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김주철 씨가 발표한 이 절기표, 이 절기표가 선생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절기 산정하는 방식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너무 흐리기, 너무 흐리기 때문에요. 제가 이렇게 새롭게 하나 작성해서 만들었습니다. 이걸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월절이 사월 이십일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절기표는 선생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절기표하고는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봄절기를 정해 주실 때는요, 봄절기는 춘분을 기점으로 춘분에 가까운 달의 시작점을 일월로 산정을 하셨어요. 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선생님 절기표인데요. 유월절이 삼월 이십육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때 당시에 월력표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 춘분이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춘분에 가까운 달의 시작점을 일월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사월보다는 삼월 쪽이 춘분하고 가깝기 때문에 요, 요걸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일월로 잡고 절기를 정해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은 김주철 씨가 천구백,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발표한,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발표한 이 절기표는 유월절이 사월 이십일일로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월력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월력표를, 예, 이게 월력표인데요. 월력표를 한번 보면은 춘분이 삼월 이십일이에요. 춘분이 삼월 이십일. 그리고 춘분에 가까운 달의 시작점이 예, 삼월 구일이 하나가 있고 사월 칠일이 하나가 있는데, 사월 칠일은 너무, 너무 멀기 때문에 춘분에 가까운 것은 삼월, 삼월 구일 쪽에 달, 달의 시작을 하는 게 선생님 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김주철은 그렇게 하지를 않고 사월 칠일에 있는 이, 여기에 있는 이 달을 기준으로 해서 사월 달을 정해서 이 사월, 사월 달 유월절이 사월 이십일일로 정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한 달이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한 달이가, 한 달이 차이가 나는 유월절을 지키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생님께서 일월 달을 정해 주실 때는 춘분에 가까운 달의 시작점을 일월로 정하신다는 거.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김주철의 절기는 음, 한 달이 차이가 나게 지켰다는 거. 네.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